중국이 무너집니다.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요? 어느 남성이 자신의 자동차를 부십니다. 중국산 자동차를 믿고 구매했지만 벌써 열 번째 고장이기 때문입니다. 차에서 갑자기 연기가 납니다. 그리고 여성이 급하게 내립니다. 이번에는 주차가 된 차량에서 불이 납니다. 다른 차량도 불이 납니다. 또 다른 차량도 불이 납니다. 모두 중국산 전기차입니다. 폐기된 수천 대의 차량이 자연에서 썩어갑니다. 많은 중국인들이 전기차를 구매했지만 충전할 곳이 부족합니다. 지금 보이는 차량들은 충전을 위해 네 시간째 대기 중입니다. 자동차뿐만이 아닙니다. 오토바이도 불에 타고 있습니다. 멀쩡히 혼자 있던 다른 오토바이도 불에 탑니다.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번에도 길을 가던 중국산 차량이 불에 타고 있습니다. 남성은 소화기를 꺼내 불을 끄려 하지만 끌 수 없습니다. 소화기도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불이 나봤자 그것을 진압할 소화기조차 없습니다. 어느 마을에서도 불이 났습니다. 그러나 끌 수 없습니다. 근처의 소화전 또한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차량과 오토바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 제품에 화가 난 사람들이 그런 제품을 마구 부셔댑니다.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입니다. 중국의 독보적 건설 기업인 헝다가 파산했으며 이 년간 약 이천여 개의 다른 건설사도 파산했습니다. 위기 때 돌려막았던 값싼 자재들의 내구성이 이제서야 떨어지기 시작했으며 중국의 경제 핵심인 부동산이 사실상 무너진 상태입니다.
用脚很轻松就踹起来了，
杨先生买完还不到半年的新房，杨先生也开始对物业有了戒心，是不是他们跟开发商勾结起来赚黑心钱？
已经是你看薄如纸张了。啊，是个新房，我不是用来给你们做实验的。
杨先生气愤地表示，自己花一生积蓄买下的新房，换做谁也无法接受这个结果吧。
이러한 현상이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竟然发现里面全是泡沫填充，业主们还说我们围着小区逛了一圈。
质量这个东西看好，我这用的，轻轻一点，这变成了是哪样的东西？
可对方的工作人员却表示，
这个图呢，我们也看了是按图施工，这个房这个构造呢，也是也是他们经过这个。
누구도 보상하지 않습니다. 중국 웨이보에는 어느 여성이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집을 소개합니다. 그러나 영상은 중국 정부에 의해 삭제되었으며 유튜버와 외신에서 올린 자료만 남아있습니다. 여성은 공사가 중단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们边上那个五层就是我的房，看到了吧？你这房子到三零年都交不了工啊！我真气死了，还从银行高息贷了款，银行每个月还让我交房贷，好难受啊！这还挺难受的。说实在，我这几年都把这个棚里套路深了，还是回农村，还不如养牛呢。
중국의 어느 공사 현장입니다. 채워져야 할 콘크리트 벽돌 안쪽이 텅텅 비었습니다. 지난 이십이 년 중국의 도시인 중산입니다. 실시간으로 건물이 무너집니다.
赶紧可好，好当然，走。
十秒，十。
중국의 다른 공사 현장입니다. 손으로 콘크리트 벽을 뜯으니 그대로 뜯깁니다. 발로 계단을 차니 그대로 부서집니다. 땅도 그대로 꺼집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습니다. 이번에는 여성이 철근을 휘어버립니다. 손쉽게 휘어집니다. 어느 공사 현장에서는 콘크리트를 아끼기 위해서 쓰레기를 넣고 있습니다. 역시나 건물은 쉽게 무너집니다. 어느 주민들은 공무원에게 무언가 항의합니다.
个假的也有，真的，真的，哎。
视频不进到视频呢，那洗发上去啊，到底嘛，俺老百。
물이 빠지는 하수도 또한 가짜였습니다. 듣고 있던 공무원이 자리를 피합니다. 이번에는 철근을 휘어 손에다 감습니다. 벽돌이 흘러내립니다. 그냥 붙였나 봅니다. 역시나 어느 공사장의 노인이 벽돌을 손쉽게 부셔버립니다. 또 다른 노인은 콘크리트 바닥을 부수면서 다가옵니다. 재밌나 보네요. 소형 아파트들도 예외는 없습니다. 그대로 쓰러집니다. 그저 바라만 볼 뿐입니다. 도로 위에 산도 무너집니다. 역시나 콘크리트가 받쳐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시작일 것 같습니다. 값싼 자재로 만들어진 중국의 붕괴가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